해외 사업 실적에 따라 대형 건설사들의 삼 분기 실적이 극명하게 엇갈렸습니다. 이 해외 사업 덕에 예상을 뛰어넘는 실적을 낸 곳이 있는 반면 이 주택 사업에만 몰두하다 이익이 반토막 난 곳도 있습니다. 성낙윤 기자입니다.
올해 삼 분기 건설사들의 실적은 해외 사업에서 판가름 났습니다. 해외 사업 비중이 사십 퍼센트가 넘는 현대건설의 경우 가장 좋은 성적표를 받았습니다. 사우디 네옴 러닝터널, 이라크 바스라 정유공장 등 중동 지역에서의 대형 공사가 본격화한 영향입니다. 삼성물산 건설 부문과 대우건설은 영업이익이 감소했지만 해외 사업 덕에 시장 예상치를 뛰어넘는 실적을 거뒀습니다. 하지만 주택사업 비중이 상대적으로 높은 디엘이엔씨와 지에스건설은 부진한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고금리와 원자재값 인상 등이 겹치며 얼어붙은 국내 건설 경기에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지금 주택 경기가 전반적으로 수요가 많이 침체되어 있는 상황에서 아직까지는 대출금리도 높고 기준금리도 계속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 보니까 전체적인 어, 주택 수요 자체가 돌아서지 못하고 있고.
주택 경기가 좋아지지 않는다면 극적인 반등도 기대하기 어렵다는 겁니다. 해외 사업에서 훈풍이 불고 있지만 대부분 수주가 중동 지역에 치우쳐 있는 점도 부담 요인입니다.
대부분 에스오씨나 피피피 형식으로 들어가서 거기서 운영되는 수익 가지고 나눠먹는 구조가 돼야 되는데, 중동에서 그렇게 했었을 때 과연 손익이 나올 수 있냐에 대한 부분이.
주택시장 침체 속에 불안정한 국제정세까지 겹치면서 주요 건설사들의 사 분기 실적 개선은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한국경제TV 성낙윤입니다.